아무리 운동하고 건강식 챙겨도 몸이 계속 지치는 이유 따로 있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는 오래 살고 싶어 운동을 시작한 사람이 있고 건강식단을 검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운동이나 영양제보다 더 기본적인 여섯 가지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섯 가지 모두 지금 당장 당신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백 세 시대에 꼭 필요한 삶을 바꾸는 여섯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일. 오래 사는 사람들은 걷습니다. 걷는다는 건 단순히 다리 운동이 아닙니다. 그건 몸 전체를 되살리는 재부팅입니다. 혈압 낮아지고 당도 잡히고 콜레스테롤 내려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기억력과 뇌세포까지 살아납니다. 오키나와, 이탈리아, 코스타리카, 세계 장수 마을 블루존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 걷습니다. 매일 당연하듯이 하루 만보 필요 없습니다. 단 천보만 더 걸어도 사망률이 십오 퍼센트 줄어듭니다. 오늘 영상 끝나고 누구보다 당신이 먼저 걸어보세요. 그리고 함께 걷고 싶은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오래 사는 사람들은 숙면을 지킵니다. 몸을 망치는 습관 일 순위, 잠 줄이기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염증이 늘고 면역이 떨어지고 세포가 빨리 늙습니다. 반대로 푹 자면 세포가 회복되고 뇌가 청소되고 노화가 느려집니다. 잠이 곧 건강입니다. 이 밤부터 카페인 멀리하고 잠드는 시간 고정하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한 밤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해 드릴게요. 삼. 오래 사는 사람들은 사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혼자 오래 살 수 없습니다. 외로움은 흡연보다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수하는 사람들은 동네 친구가 있고 정기적인 모임이 있고 누군가의 이름을 자주 부릅니다. 사회적 연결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호르몬을 안정시키고 삶의 만족을 높입니다. 오늘 누구와 연결되어 있나요? 함께 걷고 함께 밥 먹고 함께 웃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건강한 인생은 함께 사는 겁니다. 사. 오래 사는 사람들은 이유를 갖고 삽니다. 눈을 떴을 때 왜 일어나야 하는지, 목적의식은 의미 있는 삶에 매우 중요하며 그것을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오래 삽니다. 그걸 일본에선 이키가이라고 부릅니다. 나를 살아있게 하는 이유. 그게 손주를 보는 것일 수도 있고 화분을 가꾸는 것일 수도 있고 일을 계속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목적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의 이키가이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꼭 전해주세요. 오. 오래 사는 사람들은 먹는 걸 다르게 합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몸 안의 염증을 줄이는 음식을 먹습니다. 통곡물, 생채소, 고등어 같은 오메가 삼 식품, 올리브오일, 견과류, 녹차. 이런 음식은 세포를 보호하고 뇌를 맑게 하고 노화를 늦춥니다. 반대로 가공식품, 단 음료, 튀김류는 몸에 불을 붙입니다. 보이지 않게 염증을 키워요. 오늘 저녁 배달보다 집밥 어때요? 엄마에게, 친구에게 오늘 저녁은 우리 항염식 하자. 그 한마디로 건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육. 오래 사는 사람들은 술을 절제합니다. 소주 한 잔은 괜찮겠지? 그 한 잔이 매일이 되면 독이 됩니다. 술은 세포를 산화시키고 간을 손상시키고 뇌를 망가뜨립니다. 적당한 술? 괜찮지만 가능하면 덜 마시는 습관이 오래 사는 습관입니다. 남성 하루 두 잔 이하, 여성 하루 한 잔 이하. 무알콜 음료, 탄산수로 바꿔보세요. 건강하게 마시는 것도 기술입니다. 그리고 술을 줄이기로 마음먹은 사람에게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작은 응원이 오래가는 힘이 됩니다. 결론, 오래 사는 건 어찌 보면 선택입니다. 백 세까지 산다는 건 백 번 더 봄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꽃을 보고, 밥을 먹고, 누군가와 웃고, 또 하루를 사랑하며 살 수 있다는 뜻이죠. 오늘 알려드린 여섯 가지 습관 모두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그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장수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가족에게, 친구에게 우리 백 세까지 함께 살자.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